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들이 소름 돋을 수도 있는 제 사연을 이야기해드리려고 해요. 저는 여성이고 일 년 전에 결혼했어요. 제 나이 스물여섯이고요. 요즘에 스물다섯에 결혼했다고 하면 어머나 아기네 아기. 아기가 웬 결혼을 이라고 하시겠지만 그건 그냥 보통 사람들이고 그렇다고 제가 그렇게 특별한 여성이라는 건 아니고요. 사실 집안과 집안끼리 맺는 결혼은 스물세 살 대학 졸업하는 해부터 계속 소개가 들어와요. 비슷한 경제, 비슷한 환경, 비슷한 위치에 있는 집안끼리요. 집안의 사돈팔촌까지 모조리 싹 스캔해서 적당하다, 괜찮겠다, 어울리겠다 싶으면 중매를 넣는 거지요. 네, 그래요. 저는 엄마의 권유로 맞선 자리에 나갔어요. 그런데 상대만 와 있어야 할 자리에 그 상대의 어머니까지 와 계신 거예요. 그래서 세 명이 앉아서 맞선을 본 결과가 되고 말았어요. 처음에는 좀 웃기다고 생각했지만 너무 고우시고 어머니 연세답지 않게 스타일도 굉장히 젊고 무엇보다 기품과 우아가 넘치셨어요. 그리고 대화하기에 너무 지식이 해박하셔서요. 요즘 시대에 선을 봐서 결혼했다면 믿는 분들 안 계시겠지만 저는 어머니들끼리 주선을 하고 양가 어머니들이 많이 흡족해 하셔서 일사천리로 진행된 케이스예요. 우선 그날 둘이 아닌 셋이서 맞선을 보는데 상대방 남성과 제가 대화를 주고받을 시간이 거의 없었어요. 시어머니 되실 분이 이야기를 주도하셨지요. 무슨 회사 면접 보는 것도 아니고 끊임없이 물어보시더라고요. 학교에서 공부할 때 친구들은 많았어요? 주로 어떤 친구들하고 마음이 잘 맞았나요? 운전은 하나요? 운전은 좋아하나요? 음식은 많이 안 먹네. 지금 고기 반도 안 먹었잖아. 좀 더 익혀달라고 할까? 스테이크를 안 좋아해요? 커피는 주로 뭘 마셔요? 커피집은 어딜 가? 스타벅스는 가지 마요. 거기 콩커피 별로야. 집에 있을 때는 뭐해요? 뭐 하면서 시간 보내요? 학과 공부 때 뭐가 제일 즐거웠어요? 남자는 몇 명이나 사귀어봤어요? 어머, 이런 거 묻는 게 당황스러운가 보네. 괜찮아요. 우리 아들은 애인이 딱 한 명 있었는데 그것도 한두 달 사귀고 말았나? 그치, 진우야? 아, 어머니는 무슨 그런 이야기를 꺼내세요? 그건 상대에게 실례예요. 그게 뭐가 실례니? 솔직한 게 좋지. 안 그래요, 은하씨? 이름 불러도 되지요? 우리 아들에 대한 정보는 내가 다 알려줄게요. 나한테 물어요. 그래서 대답을 안 했네. 왜 대답을 안 치? 남자친구가 많았나? <laughs> 얼굴이 예뻐서 남자들이 많이 따르기는 했겠네. 그래서 왜 아직도 대답을 안 하네? 남자가 몇 명이었어? 우리 솔직하자고. 남자가 몇 명이었어?
저는 여기서 많이 이상했어요. 굉장히 꺼림칙하다고 해야 하나? 사실 당신이 끼어들어 모든 질문을 다 하는 것도 싫었지만 남자친구 질문을 굉장히 집착적으로 묻는데 저는 누가 어디다가 몰래카메라를 설치하고 촬영하는 줄 알았어요. 제가 당황스러운 게 이상한 건가요, 여러분? 그날 좀 꺼림칙하다고 느낄 때 그만두었어야 하는 결혼인지도 모르지만요. 어느 정도 차 마실 시간 되면 빠져주실 만한데 안 빠져주시는 거예요. 결국 남편이 어머니, 저희 둘이 좀 시간을 보내고 들어갈게요. 먼저 들어가세요. 하니까 그때서야 일어서면서 제게 아, 핸드폰 번호 좀 알 수 있을까요? 하는 거예요. 불러드릴 수도 있지만 그건 왠지 예의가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서 가방에서 수첩을 꺼내서 적어드렸어요. 그럼 좋은 시간들 보내고 하시면서 나가실 때 저를 바라보는 눈빛이 차갑다고 해야 하나? 매정하다고 해야 하나? 싸늘하다고 해야 하나? 아무튼 평범하고 구수한 눈빛은 아니었어요. 어머님이 돌아가시고 난 후 좀 더 분위기가 자연스러워졌고 우리는 커피를 마시면서 이야기를 했어요. 거기서 벚꽃을 둘 다 아직 못 봤다는 이야기가 나왔고 여의도가 가까우니까 벚꽃 잠깐 보자고 의견을 모았지요. 네, 상대가 마음에 들었으니 쌍방간에 마음에 들었으니 벚꽃 이야기가 나왔겠지요. 상대는 외모도 준수했고 체격도 좋고 우선 말이 언행이 점잖았어요. 유머 코드도 많았고요. 또 능력도 어느 정도 되는 것 같고요. 대학원 졸업 후에 대기업 기획실에 입사했는데 기획실장이 집안 어른이시라고 했어요. 그런데 문제는 여의도로 가는 중에 전화가 오는 거예요. 남자의 어머니시죠. 후야, 지금 어디야? 집에 안 와? 저는 조금 킥하고 웃음이 나오더라고요. 진우도 아니고 후라니. 서른이 다 된 아들에게 후라니요. 은하 씨랑 안 헤어진 거야? 어머니, 좀 늦어요. 기다리지 말고 주무세요. 아니, 초면에 그렇게 늦게까지 같이 있겠다고? 그건 실례야. 은하 씨가 제안해서 벚꽃 잠시 보러 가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 알았다. 우선 끊어. 십 분 후에 전화가 울리는데 모르는 번호였어요. 받았더니 세상에 진우 씨 어머니인 거예요. 은하 씨, 우리 후 지금 운전하죠? 네. 은하 씨, 우리 후 안전벨트 맨날 좀 파줄래요? 저의 시선은 어느새 진우 씨 가슴팍으로 향했어요. 네, 맸어요. 알았어요. 끊어요. 아니, 여러분, 이 상황이 이해가 가세요? 제게 전화를 한 것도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가는데 안전벨트를 맨날 확인하러 그날 선본 여성에게 전화를 거는 시어머니 자리라니요. 그리고 그날 자기 볼일 끝나니 끊어요 하고 바로 끊는 이 매너, 무리라고 하기도 그렇고 참 뭐라 표현이 안 되더라고요.
진우씨, 어머니 관심을 많이 받고 사시나 봐요? 했더니 이 남자 하는 말 좀 보세요. 오히려 저를 이상하게 바라보면서 다른 집들도 다 안 그런가요? 아니요. 다른 집은 이렇게 안 그래요. 아들이 운전하는 거 안전벨트 맨날 궁금해서 전화하시는 어머니 드물지요. 안전벨트 매는 거는 어떤 부모도 신경 쓰는 일 아닌가요? 당장 눈앞에 보여서 안 매면 뭐라고 한두 마디 하실 수 있어도 이렇게는 안 해요. 이상한데 저는 어머니가 늘 체크를 하시거든요. 벚꽃을 보면서는 조금 기분이 풀리더군요. 여기저기 젊은 커플, 청춘들, 중년 커플들 사진 찍느라 정신없고 우리도 각자 핸드폰으로 각자 사진도 찍어주고 어색하지만 둘이도 찍고 좀 즐거웠고 그래서 기분이 풀어졌어요. 출출해져서 우동집도 들어가서 우동 간단히 먹고 그 사람이 저를 데려다주는 길이었어요. 전화가 또 울려요. 제 폰이에요. 번호를 보니 시어머니 자리. 순간 짜증이 확 밀려오는 걸 참고 받았어요. 은하씨, 우리 후랑 아직 같이 있어요? 네. 은하씨, 내가 전화해서 불쾌한가 보네. 지금 우리 후 운전 중인가요? 네. 미안하지만 우리 후 지금 시속 몇 킬로로 밟고 있는지 좀 봐줄래요? 저 지금 육십오요. 아, 알았어요. 그리고 뚝 바로 끊으시는 거예요. 이 사람이 그렇게 완전히 확 마음에 드는 것도 아니고 시어머니 자리가 너무나 찜찜하고 완전히 사람을 질리게 해서 저는 이 사람 그날로 인연 끝이다 정리했어요. 돌아오는 차 안에서요. 집에 들어오니 엄마가 싱글벙글하면서 얘, 넌 어땠니? 왜? 그냥 그랬어. 예, 저 집에서는 시어머니 자리도 그렇고 그 당사자도 그렇고 네가 그렇게 마음에 든다는구나. 얌전하고 조신하고 요즘 애들 같지 않게 팔랑 까지지도 않고 뭐라더라? 중간 소개해준 친이 아줌마가 난리가 났어. 양쪽 집에서 옷 두 벌 얻어입게 생겼다고. 글쎄, 난 뭐 그냥 그래. 왜? 왜? 성격이 이상해? 엄마, 나 지금 피곤하니까 내일 이야기해. 그날 모든 걸 다 잊기로 하고 잠이 들었는데요. 꿈이 하도 희한해서 아직까지도 잊혀지지 않네요. 꿈에서 어떤 달빛 아래 홀로 가는 과부같이 소복을 입은 여인이 교교한 심야의 오라를 홀로 가는 그 고귀한 정의를 표현하듯 저를 바라보며 중얼거리는 거예요. 얼굴빛이 백지장 같았어요. 무섭도록 창백했어요. 그 소복을 입은 여인이 자기 앞에 있는 교자상을 가리키며 그리고 저의 가슴을 똑바로 가리키며 여기 있는 상처럼 넌 그저 넌 그저 방 한 구석을 채우기만 하면 돼. 네가 떠나도 아무도 날 문제 삼지 않을 거야. 네가 있는지 없는지를 모를 거야. 사랑이 아니더라도 상관없어. 그냥 빈 방을 채워주고 머릿수를 맞춰주기만 하면 되니까.
다음날 일어날 때 온몸이 뭔가 가위에 눌린 것처럼 힘든데 나이가 어리니까 금방 털어지고 일어나서 스트레칭하면서 요가 자세 몇 번 취하면서 몸의 근육 긴장을 풀어주었어요. 그리고 식사하고 나서 커피 마시면서 엄마한테 다 설명을 해드렸어요. 우리 엄마도 대본에 펄쩍 뛰시며 더 이상 연락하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야, 그 옆에 완전히 그거 또라이 아니야? 미친 거야? 그리고 우리 엄마가 중매장이 통해서 이쪽에서는 일을 성사시킬 마음이 없다고 정중히 거절드리고 저는 그 맞선 분 일을 잊었어요. 그리고 한 석 달 지나서 저는 여름휴가를 갔어요. 그리스로요. 정말 한 번은 가고 싶었던 나라라서, 그리고 절대적으로 혼자서 여행을 가고 싶었기 때문에 남은 월차, 연차 며칠까지 합해서 십 박 십일 일로 갔거든요. 그리스 산토리니 가보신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에서 시간을 보내다 보면 인생의 세월이 시간이 길었으면 하는 생각이 잠기지요. 화려하진 않지만 단조로움 속에서 꿀같은 휴식을 취하며 시간을 보내고 있었어요. 그리고 빛과도 친해질 수 있는 곳 같았어요. 물론 한국도 햇살은 좋은 나라지만 그리스하고는 또 틀리더군요. 저는 이왕 이 나라에서 열흘을 보내기로 한 거 이 나라 사람 같이 지내기로 했어요. 완전히 자유롭게요. 한국 음식도 한국 습관도 싹 버리고요. 그래서 산토리니 현지 민박집에서 민박을 했어요. 여행 사흘째 날 또 한국 사람의 한국 여행자가 도착했는데 일 층 식당은 왁자지껄 하더라고요. 저는 종일토록 일광욕을 하고 난 다음이라 내려가 인사도 안 하고 바로 잠들었는데 다음날 샤워실 앞에서 그 사람과 부딪힌 거예요. 한국인은 그 사람과 저 단 두 명. 얼굴은 단번에 알아봤고 반갑다기보다 어색했지요. 은하씨 맞죠? 성함이 은하씨였죠? 저 누군지 아시겠어요? 네, 알아요. 어떻게 여름휴가 오셨어요? 네. 제가 대답도 짧게 하고 피하고 싶어 하자 이 사람도 어색했는지 샤워실로 들어가서 저는 얼른 아침 먹고 밖으로 나왔고 아침 저녁 식사 때 식당에서 부딪힐 때도 어색하고 아무튼 저는 이 사람과 되도록 안 마주치고 피하고 싶다는 기분뿐이었어요. 그리고 저는 이틀 후 그리스 테살리아 지방으로 옮겼어요. 메테오라 공중에 떠있는 수도원 스물네 개가 세워져 있으며 지금은 여섯 개가 남아 일반인들에게 일부 공개가 되고 있는 곳이죠. 인간과 자연의 경이로운 합작품. 저는 사실 성당은 안 다니지만 수도원에 관심이 많았거든요. 민박집을 옮길 때 이 사람이 없었고 저는 이 사람과 인사도 없이 헤어진 거예요. 그런데 이틀 후 테살리아 민박집에서 이 사람과 또 만났어요. 이 사람도 여기 수도원이 궁금해서 여기로 옮겼다는 거예요. 저는 속으로 아, 이건 인연이구나 싶은 마음이 순간 확 들면서 또 왠지 이건 안 좋은 인연 악연 아닐까? 이런 기분도 떨쳐버릴 수가 없었어요. 그 사람 싱겁게 흰 치아를 다 드러내며 말을 붙이더군요. 우리 인연 같지 않아요, 은하씨? 네, 그런 것 같아요. 왜 그렇게 시큰둥해요? 도대체 좀 물어봅시다. 제가 뭐가 그렇게 마음에 안 들어서 아예 딱 전화도 안 받으시고 카톡 확인하셨으면서도 답도 없고 제가 뭐 실수라도 했나요? 설명드리기가 그러네요. 중간 소개시킨 분께 들어서 알고 있겠지만 저는 은하 씨가 마음에 들었고 사귀고 싶었어요. 많이 아쉬웠지요. 그렇게 봐주셨다니 감사해요. 은하 씨, 저녁 먹고 우리 산책 나가서 맥주 한잔 하죠. 사실 저는 한 일주일 가까이 한국 사람하고 대화 한번 안 하고 지내려니 슬슬 모국어가 쓰고 싶어지고 모국어를 사용하는 사람을 만나니 괜히 눈물겹고 반갑고 또 그 사람이 아는 사람이니 더 반가웠는데 이 사람하고 엮이고 싶지 않아서 피한 거거든요. 어쨌든 같은 말 한국어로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하고 다른 나라에서 단둘이 맥주를 마실 생각하니까 괜히 흐뭇하고 만족한 기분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오케이 했어요. 그리스 밤바람은 정말 기분 좋은 바람이에요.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둘이 야외 포차에서 맥주를 꽤 마셨어요. 맥주를 마시면서 이 이야기 저 이야기 많이 했어요. 둘 다 그날 선자리에서 있었던 이야기는 피하고 미래에 가진 꿈, 자기 일 이야기, 과거 이야기, 각자 사귀었던 사람 이야기, 친구 이야기, 책 이야기, 영화 이야기 많이 했거든요. 이야기를 해보면 해볼수록 굉장히 매력적인 사람인 거예요. 무엇보다 굉장히 유머 감각이 뛰어난 사람이라 이야기를 하는 도중 저는 계속 빵빵 터졌고요. 그리고 생각보다 미래도 굉장히 밝아 보였고요. 대기업의 운영 시스템 이야기를 듣는 것도 왠지 좋았어요. 저는 부모님이 운영하시는 갤러리에서 큐레이터로 일하고 있어서 대기업 운영 시스템이 굉장히 자극적이더라고요. 맥주를 둘 다 많이 마시고 숙소까지 걸어서 오는데 맥주를 많이 마셔서 갑자기 소변이 너무 급한 거예요. 맥주 마시면 아시죠? 갑자기 급해지면 정말 참을 수 없는 기분이 드는 거예요. 게다가 이미 만취 상태였고요. 제가 어쩔 줄을 몰라 하자 그 사람이 저를 끌고 길가 한 구석으로 가더니 자기 겉셔츠를 벗어서 가려주는 거예요. 너요. 하는 거예요. 저는 놀라고 민망해서 어떡해요? 하면서도 일단 누고 싶다는 생각도 간절했어요. 뭐 어때요? 노상방뇨라고 걸려서 잡혀가면 잡혀갑시다. 급한데 싸고 봐요. 에라이 모르겠다 주저앉아 쌌어요.
정말 살 것 같더군요. 이 남자. 아, 소리 한번 요란하네. 저는 소변 보면서도 빵 터진 거예요. 남들이 보면 완전 미친 여자 같았을 거예요. 취해서 얼굴은 뻘겋고 그 와중에 노상방뇨하고 그 와중에 미친 여자처럼 깔깔깔 하고 웃었으니까요. 지금 와서 돌이켜보면 이 순간이 가장 낭만이었고 눈물나게 아름다운 시간이었어요. 이 남자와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그날 그렇게 노상방뇨하고 다시 모래길을 걸어서 숙소로 걸어오는데 이 남자가 또 그래요. 잠깐 멈춰봐요. 슬리퍼 좀 봐봐요. 걷는 게 왜 그래요? 하면서 무릎을 꿇더니 제 발을 슬리퍼에서 벗겨서 슬리퍼에 가득한 모래를 털어주는 거예요. 전 이 순간에 이 남자에게 폭 빠진 거예요. 이 사람 어머니고 뭐고 아무래도 좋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날 숙소 방문 앞에서 헤어지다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둘이 부둥켜 안으며 우리는 내 방으로 들어와서 미칠 듯하게 뜨거운 시간을 보냈어요. 그 다음 날도 같이 보냈고 그 다음 밤에도 정말 뜨거운 시간을 보냈고요. 저는 처음이었고 이 사람은 능숙했어요. 여자친구 한번 사귄 게 다라더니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제가 느끼기에도 굉장한 선수란 느낌이 들더라고요. 한국에 같이 들어왔고 우리는 다른 남녀들처럼 연애했어요. 이 사람은 건강한 남성이었고 정상적인 남자였고 정상이고 건강한 남녀가 순간 조심을 안 한 그 순간 바로 임신이 되더라고요. 저는 중절을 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막상 이 사람하고 결혼을 이어 생각하니 다시 눈앞에 부응하고 가득 떠오르는 이 사람의 이상한 어머님. 이 사람에게 임신 사실을 숨기고 있었는데 우연히 제 핸드폰을 본 이 사람, 산부인과 예약된 카톡 메시지를 봤는지 펄펄 뛰더군요. 진우씨, 그거 아주 비매너야. 부부 사이에도 핸드폰을 안 보는 거 몰라? 하물며 우리는 그냥 연인일 뿐이야. 연인 사이일수록 더 조심해야 하는 게 폰 프라이버시 침해하는 거. 그거 굉장히 중요한 거야. 나 아주 기분 나빠 지금. 너 기분 나쁘고 말고가 중요해? 지금 이 순간에? 뭐? 산부인과는 뭐야? 너 아기 생겼지? 그래, 중절할 거야. 토요일이야. 미쳤구나. 누구 맘대로 중절을 해? 그게 너만의 아이야? 그는 결혼을 하자고 저를 설득했어요. 사랑한다고요. 아이를 낳자고요. 아이를 중절하는 건 명백히 살인이나 다름없다고요. 도대체 이유가 뭐냐고 물었어요. 저는 그때서야 그의 어머니에 대한 이야기를 처음으로 꺼냈어요. 만약 그 사람이 선분날처럼 자기 어머니와 자기는 전혀 문제가 없는 모자 사이라는 걸 이야기했으면 저는 두말도 않고 그 사람과 헤어지고 중절했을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 현명한 게 수긍하더라고요. 이상하게 비춰줄 수도 있겠고 다시 생각해보니 이상하다고요. 그러니까 고칠 테니까 결혼하자고요. 사촌 언니와 의논을 했어요. 사촌 언니가 그 결혼하는 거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결혼 전에 별 문제 없어 보이는 시어머니도 막상 결혼해보면 문제가 계속 드러나고 서로 맞춰 살기 힘든데 그런 눈에 띄게 이상한 시어머니일 경우에야 말을 무엇하냐고요. 절대 결혼하지 말라고 뜯어 말리더라고요. 저는 헤어짐을 결심했고 그에게 이별을 통보했어요. 며칠 후 그 사람 어머니에게 전화가 오더라고요. 잠들기 전 시간이라 길고 차분한 통화를 할 수 있었어요. 통화 내용을 쭉 정리해보자면 내가 그동안 우리 후하고 은하씨하고 사귀는 거 알면서도 일체 간섭 안 한 거는 은하씨가 아무래도 나 때문에 뜨악하는 것 같아서 둘의 연애를 철저히 모른 척 했는데 지금은 안 되겠네요. 은하씨, 내가 신경이 좀 예민해서 약을 먹고 조절하는 중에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은하씨에게 이상하게 비추어졌을 수도 있는데 내가 예민해서 그렇다. 미안하다. 앞으로는 내가 간섭 안 할 테니까 둘이 감정 좋으면 결혼해라. 진우가 많이 괴로워한다. 임신까지 했다면서 아이를 지우는 건 그건 정말 해서는 안 되는 짓이다. 내가 조심할 테니 다시 생각해라. 내가 뭐라고 시어머니가 마음에 안 든다고 남자와 아이를 동시에 버리냐. 어제는 진우가 술 먹고 들어와서 소리내서 울더라. 남의 집 아들 가슴을 이렇게 아프게 하는 거 그거 하는 거 아니다. 은하 씨도 우리 아들 좋아서 사귄 게 아니냐. 이런 거예요. 솔직히 어머니 말보다 이 남자가 울면서 괴로워한다는 말에 마음이 꺾였어요. 어떤 남자가 나를 위해 울 것이냐를 나와 헤어진다고 우는 남자. 이 각박한 세상에 드물지요. 저는 이 남자와 결혼하기로 마음을 바꾸었어요. 시어머니께서 또 저렇게 사과를 하시고 본인 문제를 조금 알고 계시고 고친다고 하시니까 그 말을 믿어보기로 했고요. 그 생기신 모습답게 배우신 분답게 지성을 가지고 저를 대해주실 거라 그렇게요. 그렇게 마음을 먹고 잠자리에 드니 몸이 날아갈 듯 가볍더군요. 잠을 자는데 그날 밤 또 꿈을 꿨어요. 퇴마사 비슷한 목소리의 여자가 무당이 퇴마를 고배듯 저를 바라보면서 제 얼굴을 찢을 듯이 노려보면서 웅얼거리는 거예요. 어면인이란 엇것지라 니 만나게 하고 시도보도 꼭은 얼로도 휘잡으며 그 사은정도 없는 건지 몰라. 꿈에서지만 저는 제대로 안 들려서 되게 안타까웠어요. 기괴한 단어의 조합도 그렇고요. 저 뭐, 뭐라고요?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어쩌 인이라는 인도라. 목소만 나를 적게 하. 다시 아보도 꼭 담 얼로를 휘잡으며 그 사은 정로는 없는 건지도 뭘. 무슨 말인지 도대체 모르겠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아시겠어요? 저는 찢어지는 마음으로 안타깝게 다시 물었어요. 죄송해요. 제가 못 들었어요. 알아들을 수 있게 말해주세요. 재밌게 들으셨어요? 다음 시간에 이 편으로 이어 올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